안녕하세요. 2025년 1월 31일 1월의 마지막 날 테슬라 옵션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테슬라 차트 복귀 영상을 올렸는데요. 주중 오후 6시에 업로드되니 전날 테슬라 차트 움직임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옵션 차트를 보겠습니다. 현재 프리장에서 주가는 400불 근처를 맴돌고 있습니다. 정규장에서 움직일 옵션 구간은 400불을 기준으로 상방은 410불, 415불, 420불, 425불 콜옵션 증가가 보이고 하방은 380불, 385불, 400불 풋옵션 증가와 390불, 395불 풋옵션 감소가 보입니다. 오늘은 390불에서 420불 구간에서 움직일 것 같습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벗어난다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까지 침범할 수 있으니 그땐 지지저항 자리를 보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390불, 395불 풋옵션의 감소가 주가에 좋은 영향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정규장 시작 전 지지저항 자리를 체크해보면 저항선은 404불 위로, 지지선은 400불 아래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투자 노트에 분석 시 사용하시라고 테슬라 옵션 정보를 따로 신설하였습니다. 오후 8시 45분에서 9시 사이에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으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테슬라 옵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